눈에 안 띄는 악기를 달랬더니 이걸 주더군. 나와라. 백댄서 관객의 심장을 쏜. 이런 거칠게 앵콜이 필요해. 시작! 흔들어버려. 난 간다. 자! 따라 부를까? 이 정도야. 이런 내게 안기려고 흔들어버려. 거칠게 거칠라고 내 마음 이리로 모여. 무대 울렁증이 있어서 말이야. 실수 좀 했지. 좋아, 관객 여러분. 귀는 씻고 오셨나? 나와라. 백댄서 거칠게 끝내자고. 난 간다. 쌀내겠어. 기대에 답해주지. 자! 무대로 따라 나와. 멈추지 마. 관객의 심장을 쏜 이 정도야. 다 같이 높이 올라. 거칠게 가자고. 난 간다.
유리
쪽인가? 간대.
이
관객의 심장을 쏜다. 난 간다. 이 정도야. 이런 무대를 지배해주지. 한 곡 더. 관객의 심장을 쏜다.
이
거칠게 가자고. 흔들어 불러줘봐. 영원을 쏜다. 앵콜이 필요해. 다 같이. 자! 멈추지 마. 끝내자고. 난 우리 밴드에 기타가 세 개인 줄 알았는데.
Win.